2024년이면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게 됩니다. 이렇게 고령화 사회가 심화될수록 60세 이상 연령층에게 주어지는 혜택도 함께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60세 이상에게 제공되는 혜택이지만 직접 신청해야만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60세 이상이라면 받을 수 있는 지원금 혜택 중에서 무조건 알아야 할 세 가지 혜택을 알려드릴게요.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혜택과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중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1. 연금. 연금은 근로소득에 대한 보험료를 납부하여 노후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만 60세 이상이 되신 분들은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가입 시점에 따라 연금 수령액이 다르게 결정되며 가입 시점이 늦을수록 연금 수령액이 높아집니다. 연금 수령액은 근로소득과 가입기간, 가입 시점 등을 고려하여 계산됩니다. 근로소득이 높을수록 연금 수령액이 높아지며 가입기간이 길수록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연금을 받을 때에는 국민연금 사무소에서 신분증 및 기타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. 연금은 월별로 지급되며 은행 계좌로 입금되는 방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국민연금 사무소에 방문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. 또한 연금 수령 시점이나 관련 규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국민연금 사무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2. 복지카드. 복지카드는 정부에서 발급하는 카드로 저소득층 어르신들이 생활비를 절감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. 복지카드를 이용하면 식료품 구매 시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의료비 지원, 교통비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복지카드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복지카드를 가맹점에서 사용할 때 결제 시 복지카드를 제시하면 할인 혜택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. 가맹점은 일반적으로 스티커나 표시로 알려져 있으며 복지카드 사용 가능한 가맹점 목록은 관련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복지카드를 신청하려면 해당 지역의 사회복지시설이나 자치구청 등을 방문하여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. 필요한 서류 및 절차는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신청 전에 해당 기관에 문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3. 장기요양보험급여. 장기요양보험급여는 만 65세 이상이 되신 분들이 노후에 건강관리와 장기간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
이를 통해 병원비, 요양원비 등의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장기요양보험 급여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거주지의 보건소나 보험 관련 기관을 방문하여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. 신청서에는 필요한 정보와 서류를 기재해야 하며 신청 절차와 필요한 서류는 해당 기관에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장기요양보험 급여를 받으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요양기관 이용 시 일부 본인 부담금 면제, 요양보호사의 돌봄 서비스, 가정에서의 장기요양 등이 포함됩니다. 실제 혜택은 개인의 상황과 요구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해당 기관에서 안내받으시면 됩니다. 이 제도를 통해 건강관리와 장기간 돌봄에 대한 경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만 65세 이상이 되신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. 오늘은 반드시 알아야 할 정부지원금 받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